아, 기다려봐.
이렇게 하면은 입이 더 커지지. 주안이 옆에 오세요.
엄마, 나 좀 봐.
어?
내 눈만 있어.
자, 누가 내 머리에 똥 쌌어? 볼까요?
네.
자, 작은 두더지가 하루는 해가 떴나 안 떴나 보려고 땅 위로 고개를 쑥 내밀었어요. 그러자 아주 이상한 일이 일어났답니다. 몽글몽글하고 길고 갈색을 띤 어떤 것이 갑자기 두더지 머리에 철퍼덕 하고 떨어졌어요.
먹어 큰 아가게
그것은 소시지 같기도 했어요.
못돼지 못돼지.
두더지. 에그, 이게 뭐야? 누가 내 머리에 똥 쌌어?
엄마, 이거 졌다.
두더지가 소리쳤어요. 찢어졌어. 그러나 눈이 나쁜 두더지는 아무도 찾을 수가 없었어요.
엄마도 이거 졌다.
여기도 그래요. 네가 내 머리에 똥 쌌지? 두더지는 막 그곳을 날아가는 비둘기에게 물었어요.
나는
나? 아니야. 내가 왜? 비둘기가 대답했어요. 내 똥은 이렇게 생겼는걸? 그러자 하얀 물똥이 작은 두더지의 발 앞에 철썩 떨어졌어요. 두더지의 오른쪽 다리가 하얗게 얼룩졌어요. 네가 내 머리에 똥 쌌지? 두더지는 밭에서 풀을 뜯고 있는 말에게 물었어요. 나? 아니야. 내가 왜? 커다란 말이 대답했어요. 내 똥은 이렇게 생겼는걸?
나 이거 봐봐.
그러자 쿠당탕 소리를 내며 5개의 크고 굵은 말똥이 작은 두더지 앞으로 떨어졌어요. 마치 까만 사과처럼요. 정말 굉장했어요. 네가 내 머리에 똥 쌌지? 두더지는 토끼에게 물었어요. 나? 아니야. 내가 왜? 토끼가 대답했어요. 내 똥은 이렇게 생겼는걸? 그러자 타타타 하고 15개의 토끼똥이 마치 까만 콩처럼 두더지 위로 쏟아졌어요. 두더지는 아이쿠 하면서 잽싸게 피했어요.
뭐 콩.
콩 같아, 그치?
이거 콩이야.
응. <laughs>
잠깐만, 엄마. 이거 콩.
잠깐만.
네가 내 머리에 똥 쌌지? 두더지는 방금 꿈을 꾸고 난 듯한 염소에게 물었어요.
이상해! 엄마, 내가 이상한 거 보여줄까? <laughs>
염소 얼굴 이상해져. 나? 아니야.
엄마, 나도.
내가 왜?
주안이 웃긴 거 보여줄까?
응.
염소가 대답했어요.
주안아, 와봐.
나, 안 돼.
엄마 안 읽을까, 그럼?
안 돼.
엄마 안 읽어, 이제?
엄마는 애가.
읽어. 매. 내 똥은 이렇게 생겼는걸.
아야, 아야.
그러자 오도당동당하고 까만 새알 초콜릿 같은 똥이 공중제비를 하며 잔디 위로 뚝 떨어졌어요. 이것은 두더지의 마음에 쏙 들었답니다. 네가 내 머리에 똥 쌌지? 두더지는 방금 되새김질을 끝낸 소에게 물었어요.
엄마.
너? 아니야. 내가 왜? 소가 대답했어요. 내 똥은 이렇게 생겼는걸. 그러자 짜르륵 하며 누렇고 커다란 새똥 무더기가 두더지 바로 옆 잔디로 쏟아졌어요.
오늘은 무슨 옷을 입을까? 엄마.
두더지는 자기 머리에 똥을 싼 녀석이 커다란 소가 아니라는 걸 알고 무척 기뻤어요.
난 공주야.
네가 내 머리에 똥 쌌지?
오늘은 무슨 옷을 입을까?
두더지는 돼지에게 물었어요.
오늘 무슨 옷을 입을까?
꿀꿀. 나? 아니야. 내가 왜?
이런 옷은
꿀꿀. 돼지가 대답했어요. 내 똥은 이렇게 생겼는걸. 꿀꿀. 그러자 묽은 똥무덤이 뿌지직하고 풀밭에 떨어졌어요. 두더지는 코를 싸쥐었어요. 너희들이 내 머리에 똥 쌌...
이게 아니지?
두더지는 물어보려다 말고 가까이 다가가 보았어요. 통통하게 살찐 파리 두 마리가 뭔가를 핥아먹고 있었어요.
어린이집에 가보고 싶어.
드디어 나를 도와줄 수 있는 친구들을 만나게 되었구나 하고 두더지는 생각했어요. 얘들아, 누가 내 머리에 똥을 쌌을까? 두더지가 얼른 물어보았어요. 재촉하지 말고 가만히 있어봐. 파리 두 마리가 윙윙거리며 냄새를 맡았어요. 그러고는 이렇게 말했어요.
야, 조금 되겠네.
아, 이건 바로 개가 한 짓이야.
사진 찍어야지.
드디어 작은 두더지는 누가 자기 머리에 똥을 쌌는지 알게 되었어요.
이, 여기.
뚱뚱이 한스, 바로 정육점집 개였어요.
일어났다.
두더지는 뚱뚱이 한스의 집 위로 재빨리 기어 올라갔어요. 잠시 후 작고 까만 곶감씨 같은 것이 뚱뚱이 한스의 널따란 이마 위로 슝 하고 떨어졌어요.
응? 싫어요.
작은 두더지는 그제야 기분 좋게 웃으며 땅속으로 사라졌대요. <gasps> 누가 내 머리에 똥 쌌어?
1, 2, 1, 2, 3.
똥 쌌어. 오늘은 다미 책.